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홀로라이브EN 소속의 아메가 드디어 환생 준비를 마치고 출격 대기를 하고 있다고 해가지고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아메가 호로라이브에서 졸업을 했죠. 근데 내가 졸업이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아메는 졸업한 거 아니거든요. 알지도 못하면서 어 이딴 식으로 영상 쳐만드네? 너 그렇게 조회수 빨아가면 좋냐? 막 이딴 소리 하는 거야. 아, 어이가 없더라고. 그쵸? 아메는 <laughs> 졸업이 맞습니다. 어, 구월 삼십일을 끝으로 홀로라이브 활동을 종료해가지고 더 이상의 방송 활동을 안 하는 친구예요. 우리는 그거를 졸업이라고 부르기로 했습니다. 그쵸? 사실상 활동 종료는 졸업으로 말을 한단 말이야. 여태껏. 지금까지도 그래갖고 앞으로도 그럴 거란 말이야. 그쵸? 그런데 홀로라이브 새끼들이 요거를 아메는 방송은 안 하지만은 졸업은 아닙니다. 앞으로도 우리와 함께 할 것입니다. 이딴 소리 한 거야. 이게 뭔 개떡 같은 소리야. <laughs> 내가 말장난을 하고 있다니까. 왜? 졸업 라이브 해주기 싫어가지고. 졸업 라이브는 돈이 들잖아. 어? 회사 그만두겠다는 애한테 왜 우리가 졸업 라이브를 해줘야 돼? 너 그냥 어? 방송 안 해도 되니까 졸업 아닌 걸로 하고 가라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해고하고 야구는 어? 비용을 절감한 거죠. 야, 야구야, 너 진짜 사업가구나. 어? 탁월한 비즈니스 능력을 가진 친구인 것 같아요. 그쵸? 어쨌든 뭐 아메도 마찬가지로 이제 다른 졸업한 친구들처럼 바로 환생 준비를 하고 있었다 이거죠. 자, 일단 아멜리아 왓슨의 아내 사람은 이미 트위터를 만들어가지고 버튜버 방송 데뷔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트위터 계정 팔로우가 육만 명까지 나왔고, 이제 오너캐라고 하죠. 자캐로는 이런 식으로 캥거루쥐의 캐릭터를 오너로 쓰고 있었다 이거죠. 그리고 이제 공개된 버튜버 모델링도 이 캥거루쥐를 의인화, 캥거루쥐의 컨셉의 모델링이다. 사실상 뭐 햄스터 컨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데뷔 예정 중에 있다 이거죠. 요런 식으로 현재 실루엣만 공개가 됐어요. 그러면서 이제 뭐 베트남 노래 띵똥땅똥 막 하는 그 노래 배경으로 틀어놓고 막 실루엣으로 춤을 추는 모습 보여주면서 이제 시월 이십오일 날 데뷔를 할 거다! 요런 식으로 예고만 올려놨다 이거죠. 사 일 남았네. 그쵸?
그래가지고 뭐 보면 이제 꼬리도 길고 딱 봐도 캥거루쥐 컨셉인 게 확연하게 티가 나죠. 일단 뭐 머리도 짧은 거 보니까 아메랑 비슷하게 생겼을 것 같긴 해요. 그쵸? 얘도 보면 노란색이잖아. 그러면 동물 털 색깔이랑 머리 색깔이랑 똑같을 가능성이 높거든. 어, 금발의 단발 캐릭터일 가능성 굉장히 높아졌다 이거죠. 야, 아메랑 비슷한 캐릭터 쓰면 호로라이브가 뭐라 안 할지 모르겠네. 음. 게다가 지금 보면 라이브 투디 모델링이 아니라 쓰리디 모델링이라서 이제 쓰리디 모델링으로 활동할 것 같다 이겁니다. 그쵸? 모자도 있는 것 같아 보니까. 자, 그런데 이렇게 아메가 버튜버로 환생을 한다고 하니까 지금 난리가 났죠. 왜 난리가 났냐면 호로라이브가 아가리를 쳐놨었잖아. 어. 아메는 졸업이 아니라 활동 형태가 바뀌는 거고 우리랑 영원히 함께 할 거다 이런 소리 했잖아. 그쵸? 그러니까 아메가 버튜버로 환생을 해가지고 버튜버 활동을 이어간다는 소리는 결국에는 호로라이브 아메로는 활동하기 싫었다는 소리입니다. 그쵸? 버튜버 활동이 힘들고 지쳐가지고 더 이상 인터넷 방송을 하고 싶지 않은 게 아니라 호로라이브에서 아메로만 활동하기가 싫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은퇴하고 버튜버 모델링 만들어가지고 개인세 활동을 시작한 거기 때문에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거다 이거죠. 자, 개인 버튜버로 활동하는 이유는 대부분 비슷비슷해요. 어, 대부분은 회사랑 싸웠거나 어, 자유로운 활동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나는 개인세로서 내가 하고 싶은 컨텐츠를 할 수 있도록 어? 개인세로 환생을 했다. 이런 식으로 발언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란 말이야. 그래가지고 아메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의욕적인 크리에이터입니다. 어, 하고 싶은 게 많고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고 싶어 한단 말이야. 근데 얘가 호로라이브란 기업 소속이기 때문에 기업 엔지가 굉장히 많아요. 어, 기업은 특히 허가받아야 되는 것도 많고 못하는 것도 많단 말이야. 어, 리스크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개인이 하고 싶은 걸 다 시켜줄 수가 없어요. 그쵸? 그래가지고 이거에 관해서 불평 불만이 많은 애들 중에 하나가 지금은 해고당한 키리코코. 키리코코는 하고 싶은 거 진짜 많은데 회사가 못하게 해가지고 불평불만 진짜 많았어. 그 다음에 하짜마. 그 다음에 남자랑 합방하고 싶은데 못하게 해가지고 비 존나 싸는 토아. 이런 애들이 대표적인 애고, 아마 아메도 다양한 걸 시도하고 싶은데 호로라이브에서 허가가 안 나와가지고 못한 것들이 많아가지고 그런 불만이 쌓이다 쌓이다 보니까 이제 은퇴를 하고 이제 개인세로 환생을 한 게 아닌가 추측이 된다 이거죠.
일단 실제로 개인세는 자유롭게 내가 하고 싶은 게임 다운받아가지고 그냥 게임 실황 방송할 수 있습니다. 그쵸? 그런데 호로라이브나 뭐 니지산지 같은 기업세들 같은 경우에는 개인은 허가인데 회사는 따로 비용도 지불하고 허가를 받아야지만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들이 많아요. 어, 일본 게임 제작사들이 특히 그렇단 말이야. 닌텐도도 그렇고, 어, 그 뭐냐, 그 유명한 게임 있잖아. 뭐더라? 어려운 게임인데, 어? 캐릭터, 쓰리디 캐릭터가 움직이면서, 움직이면서 막 싸우는 거. 어, 엘든링! 어, <laughs> 갑자기 기억이 안 났네. 그쪽은 이제 저작권 관련이 개인은 자유롭게 게임 구매해서 플레이하면 되는데 기업 소속의 버튜버 같은 경우에는 따로 허가받고 신청해가지고 비용 지불을 해야지만 플레이 허가를 내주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제 자유롭게 게임을 하고 싶어서 들어왔던 친구들이 어? 내가 하고 싶은 게임 못하게 하니까 피를 많이 싸는 경우가 있었어요. 있어요. 그래가지고 니지산지에 사사키 같은 경우에도 그것 때문에 불평 불만하면서 해, 은퇴를 한번 했다가 다시 돌아온 경우고, 저기 모리 칼리오페 홀로라이브EN 소속의 칼리오페도 페르소나 나는 하고 싶은데 왜 못하게 이러면서 난동을 부린 적이 있었다. 이거 다 그 저작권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기업 소속이기 때문에. 그렇죠? 게다가 뭐 일본 버튜버들 같은 경우에는 우타쿠 자주 하죠. 그런데 해외 버튜버들 같은 경우에는 우타쿠를 하더라도 맨날 언아카 하면서 노래 부르고 나가지고 아카이브를 비공개 처리하고 이런 이유가 바로 이 저작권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거 놔둬봤자 어차피 노딱 걸리고 비공개 처리되고 이걸 계속 남겨놓으면 이 채널에 대한 평가가 안 좋아지거든. 그러면 기업 회사 입장에서는 계속 채널에 대한 안 좋은 평가가 쌓이는 채널을 그런 식으로 운영하면 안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하지 말라고 합니다. 어. 근데 어쨌든 간에 노래를 하는 것 자체는 시청자 모으기도 좋고 신규 구독자 획득하기도 좋, 좋기 때문에 언아카이브를 한다고 하면 그래 해도 된다, 허가할게 해가지고 언아카이브로 계속 하는 거다 이거죠. 음. 어쨌든 뭐 예를 뭐 기업세에서 자꾸 개인세를 택하는 이유는 기업세를 통해 가지고 어느 정도 인지도를 쌓았기 때문에 개인세로 가더라도 노베이스로 하는 게 아니라 과거에 개인세로 기업세로 활동했을 때 인지도를 이용할 수 있고, 그리고 기업세가 되면 회사가 이렇게 저렇게 해라 잔소리 안 하고 내가 하는 모든 행동은 내가 책임지고 내가 마음대로 하면 되니까 개인세로 하는 경우가 많다 이거죠. 음. 그러니까 호들갑을 떤다니까. 기업 입장에서는. 기업 리스크가 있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문제 없을 것 같은데 하는데도 어? 아 그거는 좀 이러면서 이 절차도 복잡하고 어? 미리 할 거 미리미리 어? 계획서 제출하고 어? 일주일 전에 제출해가지고 그 다음 주에 허가가 나오면 그 다음 주에 다시 할 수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나가니까 절차 과정도 복잡하고 그냥 오늘 하고 싶은 게임 아무거나 골라가지고 오늘 바로 그냥 하고 싶은데 그렇게 하기도 힘들고 복잡하고 짜증나고 어? 귀찮으니까 때려치고 나와가지고 개인세 하는 친구들이 제법 된다 이거예요. 그쵸? 회사 다니고 다니던 회사 간두고 프리랜서 하는 이유가 뭐야? 자택근무하고 싶고 어? 상사들 잔소리 어? 그런 거 듣기 싫으니까 자유롭게 내가 일한 만큼 벌어가고 싶으니까 어? 내가 일하고 싶을 때만 일하고 싶으니까. 그렇죠? 그게 바로 기업세에서 개인세가 되는 이유 중에 하나다 이거죠. 어쨌든 아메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적극적인 활동을 보여주는지가 문제입니다. 음. 그러니까 한 달에 한두 번 방송을 켜가지고 가끔씩 한다? 그러면 홀로라이브 은퇴할 만했어. 아, 여태껏 다른 것도 많이 하니까 방송이 힘들어서 많이 못했던 거구나. 어? 호로라이브가 싫어서 나간 게 아니라 방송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구나. 어? 본인도 뭐 방송에 대한 흥미도 떨어졌을 거고 다양한 걸 하니까 그렇구나 하면서 이해가 간단 말이야. 그쵸? 그런데 막 일주일에 세 번 방송 켜가지고 맨날 게임하고 막 다양한 거 막 해. 그러면 어떻게 된다? 그쵸? 호로라이브가 싫어서 나간 겁니다. 어. 그러면 논란이 되는 거예요. 어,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활동을 못하게 하고 어, 호로라이브랑 사이가 안 좋아서 나가는 건데 호로라이브는 너 은퇴 졸업 라이브 해주기 싫으니까 졸업 아닌 걸로 하고 나가라. 어. 어, 아메 같은 경우에는 그래 뭐 어차피 나가는 건데 뭐 졸업 라이브 나도 하기 싫다. 어, 치사하고 더러워서 그래 그냥 나간다 이러면서 나간 거랑 게 확정이 나는 거라 가지고 애매하죠. 음. 일단 뭐 아메 입장에서도 나 그만두고 싶다고 말했는데 회사 입장에서 졸업은 아닌 걸로 하자고 했을 때 얼척이 없었을 거예요. 어? 나는 그만두는데 졸업이 아니라는 게 뭔 소리지? 팬들도 난리 치는데 팬들한테 뭐라고 해줄 말도 없어. 왜? 나도 모르니까. 그냥 야구가 뭐 저런 식으로 말하는데 막 예 예 예 하고 나는 어쨌든 나왔어. 나는 내 짐 정리 다 해가지고 어 계정도 채널도 반납하고 그냥 나왔단 말이야. 나는 끝이야. 어. 나는 끝났는데 회사가 너 나랑 뭐 졸업한 게 아니다. 나랑 여전히 관계가 좋다. 이렇게 아가리 치는 거. 막 그렇게 하든 말든 나는 몰라. 어. 그냥 내버려 뒀는데 팬들이 난리 치니까 뭐라고 말을 해주고 싶은데 나도 그냥 넘어간 거라서 나도 뭐라고 뭐 이해할 만한 뭐 말을 들은 게 아니라서 <laughs> 나도 모른다. 어, 이러고 있었다 이거죠. 음. 아메 입장에서도 진짜 어이가 없었을 거예요. 그쵸?
자, 그러면 이렇게 어리둥절하게 졸업을 하게 된 아메가 음, 과연 환생했을 때 폭로를 할까? 그쵸? 일단 아메가 환생해가지고 방송을 켜가지고 어? 폭로를 하더라도 호로라이브 입장에서는 이거 대처하기가 굉장히 애매합니다. 왜냐면 아메는 졸업이 아니라고 본인들이 직접 밝혔고, 그러면서 어, 팬들이 슬퍼하거나 팬들이 난리치는 걸 막았단 말이야. 주가가 떨어지는 걸 방어를 했단 말이야. 말장난을 쳐가지고. 그쵸? 그런데 아메가 환생해가지고 방송하면서 폭로를 하면서 회사랑 사이가 안 좋았고 회사는 나한테 어? 나가라고 했다. 어, 나도 그만두고 싶다고 말했고, 어, 그래가지고 사실상 계약은 종료됐는데 어, 왜 갑자기 내가 졸업이 아니라는 소리 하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말하면 난리가 난다니까. 근데 본인들이 떠벌린 거라 가지고 이제 와가지고 아메가 괘씸하다고 해가지고 제명을 할 수도 없는 노릇이란 말이야. 제명을 하면 결국엔 팬들은 어 졸업인 거 맞으면서 졸업 라이브도 안 하고 보냈어? 이러면서 어 왜 아메를 괴롭혀? 이러면 난리를 친단 말이야. 주가도 떨어지고 팬들도 난리 나고. 그쵸? 근데 일단 뭐 아메도 이제 사회생활을 좀 했던 친구다 보니까 굳이 개인 방송 켜가지고 폭로를 하거나 하진 않을 것 같아요. 호로라이브가 대충 무마를 했고 아메 본인도 뭐 쓰리디 라이브, 졸업 라이브에 대한 욕심이 그렇게 있어 보이진 않거든. 뭐 속내는 모르겠지만, 그쵸? 그래가지고 뭐 운영이 그렇게 하고 싶다면 뭐 그렇게 해라 이러면서 대충 넘어가고 이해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음. 싸울 생각은 없어 보이죠. 게다가 뭐 관계 유지한다고 해가지고 나쁠 건 없잖아. 나중에 홀로라이브 이엔 애들을 통해가지고 자기가 뭐 안건을 받을 수도 있고, 어? 아니면 그 홀로라이브 이엔 애들 활동하는데 지원하는 형태로 뭔가를 어, 도움을 줄 수도 있고, 어? 돈을 벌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조용히 끝내는 게 아메 입장에서도 좋을 것 같아가지고 아메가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음. 어쨌든 굳이 방송 켜가지고 뭐 키류코코처럼 음? 홀로라이브 욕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나오지는 않을 것 같다 이겁니다. 어쨌든 오늘은 이런 식으로 아메의 환생에 관한 이야기를 또 잠깐 해봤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